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우리 박해일 씨입니다. 네, 일단 핸드프린팅으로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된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예. 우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네. 그리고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함께 수상 함께 했던 배우분들 다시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너무 웃음으로 서로를 맞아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2011년이었던가요? 그때 <clears throat> 김한민 감독님 작품의 최종병기 활이라는 작품으로 첫 수상을 했었었는데 그때는 핸드프린팅이라는 걸 처음 하러 오라고 해서 네, 굉장히 서먹서먹한 마음에 이렇게 얼떨떨해 했던 작업을 첫 경험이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또 너무 기분이 편안하게 이렇게 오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오늘 또 핸드프린팅 경력자로서 오늘 또 자연스러운 모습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산 용에 출연해서 해상과 육지 전투에서 모두 능한 왜군수군 최고사령관으로 변신해 물오른 연기력으로 전성기를 맞았죠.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배우 변요한 씨, 네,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기자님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건강하셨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서 또 저는 핸드프린팅이 처음이라서 굉장히 서먹서먹한데요. 여튼 저도 한 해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또 약간 이제 힘이 빠지는 시기에 다시 한 번 더 청룡의 지난 연도의 그 기억이 나면서 오늘 또 영광스러운 자리인 만큼 또 잘 있다가 또 힘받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장르만 로맨스에서 유쾌하면서도 정말 통통 튀는 미애 역을 맡아 자신의 존재감을 정말 확실히 각인시켰죠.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오나라 씨는 또 어떤 소감일지 한번 들어봅니다. 네, 마이크를 켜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도 핸드프린팅이 처음이어서 굉장히 긴장하면서 왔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그런 수상을 하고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게 너무 신기해요. 어쩜 이렇게 빠르죠, 시간이? 네, 엊그제 같고 제가 그때 무대 위에서 청룡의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어서 영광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정말 오늘에서야 역사의 그 기록을 남기는 그런 순간이잖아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초대됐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제 스스로가 대견하고 또 우리 청룡이 동기, 우리 <laughs> 저희 동기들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왠지 가족 같고 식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지켜볼 것 같아요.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오늘 재밌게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 번 하고, 네, 마이크가 네, 잠깐 결함이 있는데요.
아, 아.
예, 생목으로. 아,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박해일 배우님의 아주 임기응변으로 제가 마이크를 또 예, 갖게 됐는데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에서 자사고 학생이지만 수학 실력이 엉망인 수포자 한지우 역을 맡아 신인답지 않은 강렬하고 안정된 연기로 눈도장을 찍으며 신인 남우상을 수상한 배우 김동휘 씨 역시 핸드프린팅 소감 한번 들어보죠.
네, 안녕하세요. 수학자에서 한지우 역할 맡았던 김동휘입니다. 청룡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큰 의미인데 앞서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또 정말 신인으로서 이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상을 받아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또 여기 자리 온다고 저도 처음이어서 너무 떨렸는데 선배님들이 어제 본 것처럼 다들 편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진짜 한껏 긴장 풀 수 있었고 오늘 열심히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많이 떨릴 텐데 조금 여유가 있어 보이는 이유가 거기서 왔군요. 자, 이어서 불도저에 탄 소녀에서 의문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빠를 위해 비밀을 파헤치는 딸 혜영 역을 맡아 인물이 가진 복잡한 내면을 아주 심도 있게 표현해내며 신인 여우상을 거머쥐게 됐죠. 우리 Kim Hye Yoon 씨 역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Kim Hye Yoon입니다. 정말 엊그제 청룡에서 상을 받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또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정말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제 마음이 딱 <laughs> 그랬는데 정말 선배님들이 저는 살짝 같이 작품을 한 <laughs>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이렇게 따뜻하게 인사해 주시고 하셔서 굉장히 한편으론 긴장되지만 한편으론 편한 마음으로 재밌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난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배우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계십니다. 그럼 이 다섯 분과 함께 본격적으로 핸드프린팅 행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분께서 한 분씩 점토에 손 올리는 걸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다섯 분께서는 전문가의 도움에 따라 점토에 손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오른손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 또 우리 기자님들과 또 제가 궁금한 것들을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우리 박해일 씨는 또 영화 헤어질 결심으로 청룡영화상을 비롯해 수많은 상을 휩쓸었고요. 올해 한국 배우로는 또 유일하게 미국 아카데미 신입회원으로 초청되는 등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닌데요. 어떻게 보내셨는지 예, 한 해를 쭉 훑어볼까요? 네.
네, 이 청룡 영화상을 비롯해서 많은 관심 받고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쁜 관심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최근에는 좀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는 차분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차분하게 정리를 하면서 또 손도장도 오늘 꼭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변요한 씨께도 궁금한 것이 있는데, 예, 추후에 또 여쭙도록 하고요. 자, 좋습니다. 오, 예, 점토에 우리 다섯 분 모두 예, 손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네. 자, 우리 네 분의 이야기는 잠시 뒤에 다시 여쭙도록 하고요. 먼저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자세가 어려우시겠지만 고개를 살짝 들어 정면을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43회 우리 청룡영화상의 수상자 영광의 얼굴들입니다. 네, 자, 이제 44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자, 손 떼지 마시고요. 예, 벌칙 아닙니다. 예, 핸드프린팅 아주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왼편도 살짝 시선을 옮겨주실 수 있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을 향해서도 살짝, 네, 시선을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자, 손은 잠시만 더 올려놓도록 하고요.